우선 어, 그 모터 제어 방정식, 아니, 그 윤 교수님 수업을 이해하는 범주, 그 교재 책을 보는데 필요한 라플라스 함수는 아까 설명한 정도에서 거의 다 해결이 돼요. 더 필요한 거는 <clears throat> 이제 더 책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어, 책에 나와 있는 몇 가지 그 라플라스 변환 표에서 어, 좀 설명드릴 게 있어가지고 어, 식을 정리해 봤어요. 우선 첫 번째 거는 그 단위 임펄스 함수죠. 단위 임펄스 함수 일. 자, 이게 제어 공식 볼 때 뭔가 연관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S-plane에서 상수잖아요. 일이라는 게 상수 일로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럼 아까 전에 우리가 S-plane을 시그마 J 오메가 에프에스라는 삼 차원 공간으로 인식한다면 단위 임펄스 함수는 고무판이 그냥 놓여 있는 거죠. 그 넓은 고무판이 어디에? 에프에스, 그러니까는 에스와이 평면에서 높이가 일인 위치에 넓은 판으로 판만 있는 거예요. 판만. 즉, 이거 예전에 배웠던 수학 공식인데 그거 있잖아요. 어떤 주기 신호, 주기 신호인가? 신호는 주파수의 조합으로 그 신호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추의 물리적 의미를 따지면 시간 함수에서의 어떤 펄스 함수는 결과적으로 J 오메가 모든 주파수의 어떤 합이다. 뭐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일단 그렇고, 그 다음에 유티는 단위 계단, 아, 단위 계단이란다. 단위, 단위 계단? 아, 단위 계단 함수 입력인데 에스분의 일이죠. 아까 얘기했다시피 라플라스 변환은 기본적으로 t가 영보다 크고 큰 조건에서 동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유티라는 게 표기가 안 되어 있지만 이미 라플라스 뭐 관련돼서 뭘 하겠다라고 하면은 유티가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사실 여기에 t라는 함수 있잖아요. 이 뒤에 유티라는 게 있는 겁니다. 사실은 t의 n승, 그러니까 여기 이쪽 왼쪽에 있는 게 시간함수의 그래프인데 사실은 유티가 안 적혀 있는 함수들이 있는데 사실은 뒤에 유티가 곱해져 있어요. 그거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아까 지수함수 같은 경우에 e는 마이너스 에이티잖아요. 사실은 뒤에 곱하기 유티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생각해보세요. 영에서 무한대까지라는 조건을 이미 달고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유티라는 게 없으면 t가 마이너스가 가, 가도 대, 마이너스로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유티라는 걸 곱해서 명시적으로 영보다 큰 시간에서만 보겠다라는 거겠죠. 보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거죠. 사실은 뒤에 유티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거예요. 그래서 유티 함수가 단일 계산 함수인데 우리가 라플라스를 적용하는 데 있어서 유티가 비록 명시적으로 표기가 안 되어 있지만 함축적으로는 다 그게 내재되어 있는 거예요. 그 식 중에. 현재 s분의 일인데 이제 제가 뭐 다는 설명 안 드렸지만은 이거 단위 램프 함수죠. t는 유티는 t 곱하기 유티죠. 유티가 있는 거예요. s제곱분의 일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라플라스 책 나와 있는 보면은 이게 사실은 스탠다드 타입 정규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t의 n승분의 유티는 s의 n 플러스 일분의 n, 이거 뭐라고, 이거 수학교 이거 뭐라고 부르지? 어, 이거 있잖아요. 그거 쭉 곱하는 거 n이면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곱하기 땡땡땡땡 일까지. 그쵸? 이거 뭐라고 부를 텐데 기억이 안 나네요. 정규화식으로 되어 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결과적으로 보면 유티는 s분의 일의 어떤 형태로 나오는데 걷다 시간을 곱하면 제곱의 형태가 되는 거야. 뭔가 한 번 그 함수가 더 반복되는 형태. 아, 제가 이걸 왜 얘기하냐면 라플라스는 기본적으로 선형, 그러니까 연속된 끊기지 않은 선형 시스템에 자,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함수가 서로 달라다 하더라도 함수의 특성이 서로 오버랩 돼도 해석이 돼요. 말이 좀 이상한가? 그러니까는 방금 여기서도 뭐냐면은 유티는 s분의 일이고 티유티는 ut 함수의 특징과 t가 합쳐진 형태라는 거죠. 여기서 딱 뭐 드러나진 않는데 이제 다음 걸 보면 좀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자, 지수함수인 e 마이너스 에이티는 s 플러스 a분의 일이잖아요. 이제 옆에를 보시면 사인 오메가 t의 지수함수가 곱해져 있거든요. 음, 자 봅시다. 사인 오메가 t는 이미 우리가 라플라스 변환했을 때 s제곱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 분의 일이라는 형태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여기에 이 지수함수 e 마이너스 에이티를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되냐? A라 그 S 변수의 형태가 이 지수함수 변환했을 때 그 형태로 변형이 돼요. 착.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함수의 특징이 서로 선형적으로 오버랩이 돼요. 라플라스는. 즉, 이 두 가지 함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자, e의 마이너스 에이티는요, 어디다가 곱셈을 해주면, 이렇게 곱셈을 해주면 그 함수를 shift 시키는 역할을 해요. shift 시키는 효과를 발생을 시켜요. 여기 보면은 e의 마이너스 에이티는 s 플러스 a분의 일, 즉 s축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한 거잖아요. 사실 여기 얘는 앞에 ut라는 함수가 있어요. 아까 말했다, 아, 여기 뒤에 있구나. 여기 ut 적었는데 ut라는 함수가 원래 s분의 일이었던 거잖아요. 근데 이 at라는 함수를 곱함으로써 s축 이동이, s축으로 시간 이동이 일어난 거예요. 이렇게, 아, 시간이 아니다. s축 plane에서 이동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시간 함수에다가 지수 함수 e 마이너스 에이티를 곱하면 S 평면에서는 그 시그마 쪽, 그러니까는 x축, 이 저기 뭐야, 시그마 j 오메가면 이 지수함수를 곱해주는 효과가 뭐냐면 x축 좌우로 이동시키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여기서 알 수 있잖아요. 자, 유티는 s분의 일인데 이 마이너스 에이티를 곱했더니 s 플러스 a분의 일로 이동을 했죠. 이미 한번 이동했는데 사인 함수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를 곱해도 마찬가지로 뭐야? 마이너스 a만큼 shift 된 효과가 나왔죠. 똑같이. 얘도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에이티만큼 shift. 즉 이거예요. 제가 말하려는 요점은 시간함수에서 지수함수를 곱한다는 의미는 S-plane에서 X축, 그러니까는 시그마, 그러니까 실수근의 위치를 좌우로 이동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좌우로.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사인이나 코사인은 사인이나 코사인은 진, 그러니까는 얘가 어디에 뭔가 효과를 발생을 한다면 진동이랑 관련이 있겠다라는 우리가 뭔가 예상이 되죠. 아까 지수함수는 어차피 뭔가 이렇게 S축, 그러니까 실수축을 이동하면서 수렴할 거냐 발산할 거냐 뭐 이런 어떤 특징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사인이나 코사인처럼 그 주파수와 관련된 어떤 팩터이기 때문에 얘가 곱해지거나 그러면은 원래 함수에 중근, 아니 저기 실수축에 뭔가 더 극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원래 함수에 극점이 생기면서 이게 진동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관계를 알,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라플라스 변환 테이블을 보시면 기본 함수가 몇 종이 있고 그 조합된 함수들도 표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잘 보시면 지수함수와 관련된 놈들은 그 S-plane에서 그 실수축 이동, 이동이 되는 게 많고, 그 오메가 t, 어떤 주파수와 관련된 사인이나 코사인 같은 경우는 그 이런 함수를 곱해주면 시간축, 시간 함수에 곱해주면 그 S-plane에서는 Y축, 아니, 허수근 쪽에 어떤 극점이 생기면서 진동이 발생하는 거예요. 아, 이거 설명하려고 이거 지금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된다라는 거랑 그 이차 방정식의 해의 위치, 그러니까 근의 위치에 따른 시스템 특성 이해만 있으면 음, 기본적으로 그 모터 제어 방정, 어, 모터 제어 그 강의를 들었는데 도움이 되죠. 또 이제 이차 방정식 근에 대한 거는 또 따로 설명하겠습니다.